사랑의 눈꽃, 시 남은 박완신. 사랑의 눈꽃, 불타는 가슴, 끓는 심장을 여네. 사랑하는 자의 초청, 그 청아한 목소리, 저 높은 산에 메아리치고 저 넓은 바다에 푸른 물결 이네. 사랑하는 자의 얼굴은 캄캄한 밤에도 둥근 달처럼 밝고 헤일 수 없는 별빛처럼 반짝이네. 햇빛보다 더 밝게 비추어오네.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고 나는 그에게 속하여 푸른 풀밭에서 양떼를 먹이네. 나와 사랑하는 자는 손에 손잡고 집집마다 사랑의 종소리 울리네. 하늘의 사랑에 속하였네. 사랑하는 자와 함께 있으면 포도나무에는 열매가 맺고 장미꽃 줄기에는 향기가 짙어 매화처럼 추워도 향기 팔지 않네. 오직 십자가의 사랑 그 향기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를 심는 비둘기처럼 하늘에 취해 춤을 추는 새떼처럼 저 높고 푸른 하늘을 노래하네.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기도하며 지은 시입니다. 여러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